뷔페 만족도가 낮은 진짜 과학적 이유. 게으른 아빠. 뷔페에 가면 처음엔 너무 설레죠. 끝없이 펼쳐진 음식들, 뭐든 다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처음 한 입 먹을 때는 정말 행복해요. 뇌에서 도파민이 쏟아지며 와, 너무 좋다라는 기분을 느끼죠. 하지만 이건 맛의 착각이에요. 새로운 자극에 잠깐 흥분한 것뿐 금방 뇌가 적응해 흥미가 줄어듭니다. 문제는 배는 차는데 만족은 따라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진짜 맛있게 먹은 건가? 하는 허전함이 남죠. 뷔페에선 더 다양하게 먹어야 한다는 생각이 계속 따라옵니다. 이미 소화기관은 꽉 찼는데 입은 또 새로운 걸 찾죠. 한 끼의 진짜 만족은 퀄리티 있는 음식을 천천히 즐기는 것에서 옵니다. 하지만 뷔페는 양과 다양성 중심이죠. 게다가 돈값 뽑아야지라는 생각이 들면 억지로 접시를 채우게 됩니다. 결국 많이 먹었지만 별로였다로 기억돼요. 그래서 뷔페는 순간의 풍요로움은 주지만 결국은 배부른 허전함을 남기는 구조예요. 혹시 뷔페 다녀오고 나서 차라리 내가 좋아하는 음식 한두 개만 제대로 먹을 걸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사실 진짜 만족은 좋아하는 음식 한두 가지를 제대로 즐길 때 오는 법이에요. 그 만족은 오래 갑니다. 그래서 뷔페 갈 때는 전략을 바꾸세요. 진짜 좋아하는 음식 위주로 담는 겁니다. 양보다는 질에 집중하세요. 그게 만족감을 높이는 방법이에요. 돈값은 양으로 뽑겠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진짜 가치는 맛과 경험에서 나옵니다. 뷔페는 풍요의 착각을 주지만 결국은 진짜 만족을 주는 방식은 아니에요. 결국 깊은 만족은 좋아하는 음식, 제대로 즐기는 순간에서 온다는 걸 잊지 마세요.